SNS 프로필 사진은 이제 온라인에서 나를 대표하는 가장 강력한 명함이다. 기성세대에게는 가족이나 연인의 증명사진을 지갑에 넣고 다니던 추억이 있다. 이제는 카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의 사진 하나가 내 사회적 정체성을 결정한다. 2025년 전세계 SNS 이용자는 50억 명에 육박한다. 프로필 사진 한 장이 이력서보다 더 강력한 첫인상이 되기도 한다. 요즘 프로필 사진 트렌드는 과거와 확실히 달라졌다. 예전에는 뽀샵, 필터, 각종 보정으로 최고의 나를 연출하는 게 대세였다. 2025년 글로벌 트렌드는 진짜 나, 날것의 순간, 꾸밈없는 표정이다. 미국, 유럽, 일본, 한국 모두 진정성이 SNS 이미지의 핵심 키워드다. 해외에서는 inclusive photography라는 이름으로 누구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사진이 주목받는다. 심리학 연구도 흥미롭다. 미국 펜실베이니아대와 이란 샤히드비헤스티대 연구진은 6만 명의 트위터 프로필 사진과 성격을 비교했다. 밝은색, 긍정적 표정, 고화질 사진은 외향성과 성실성이 높았고 단조로운 색감, 무표정, 얼굴이 잘 안 보이는 사진은 신경질적 성향과 연관됐다. 특히 자기 얼굴을 직접 올리는 사람은 삶의 만족도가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한국의 프로필 사진 문화는 여전히 셀카가 강세다. 20대 여성의 56%가 셀카를 프로필로 쓴다. 30대 여성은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을, 30대